대갈, 안녕하세요. 대갈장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뉴발란스와 스톤아일랜드가 콜라보한 모델 뉴발란스 알씨 엘리트 에스아이입니다. 뉴발란스의 기존 모델인 퓨어셀 알씨 엘리트 디자인을 재해석하여 쓰리디 니트 가피와 toe box 부분의 브랜드 로고가 드러나고 전창에 적용된 카본 플레이트와 뛰어난 반발력을 느낄 수 있는 퓨어셀 midsole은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를 통해서 출시한 런닝화인데요. 저도 출시하기 전에 사진상으로 봤을 때 이 생김새가 이 뜯어진 느낌도 그렇고 이 로고도 그렇고, 아, 뉴발란스와 스톤아일랜드가 콜라보한 모델인데 이렇게 출시를 한다고 라는 생각을 했지만 받아보니까 진짜 실물이 엄청 이뻐요. 화이트 색상보다 크림 색상이라는 거에 진짜 더 이쁘고 진짜 신의 한 수인 거. 그리고 로고도 왼쪽에는 스톤아일랜드, 오른쪽에는 뉴발란스. 그리고 박스를 보자면 여기 딱 가운데에 스톤아일랜드 로고가 빡 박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도쿄 스튜디오 이렇게 로고가 있고, 여기는 뭐 이런 것들, 뉴발란스. 그리고 동봉된 끈이 있는데요. 어, 여기 딱 맞추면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바로. 이 신발은 반업이 필수더라고요. 저는 일업을 했는데도 딱 맞았어요. 칼발이신 분들은 반업, 볼이 넓다 일업, 길이와 볼이 넓다 일 점 오 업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신발을 신고 와봤는데요. 일단은 엄청 편해요. 나이키 문레이서를 신어보신 분들은 그 착화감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엄청 편해요. 그리고 가볍고 뛰어난 기술력이 들어가서 그런지 반발력이 진짜 좋고, 그래서, 어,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쁘고, 음, 운동에서도 도움이 되고, 음, 딱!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